내 철벽방어는 뚫을 수 없어. 거하게 한판 날 끼워볼까. 가자라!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네.
책사에게 사사로운 감정이 무슨 소용이리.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고자 합니다.
얼마든지 명령하세요. 바로 해답을 내드리지.
그래, 비정한 계책을 보여주지.
나의 생은 임금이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천재 일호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다.
천하에 필요한 건 그댈
시위는 항상 당겨져 있다.
얼마든지 명령하세요.
적 따위는 내 상대가 아니다. 야! 너 따위가! 너 따위가! 너 따위가!
시위는 항상 당겨져 있다.
책사에게 사사로운 감정이 무슨 소용이리.
미약한 힘이나마 보태겠습니다. 나의 생은 임금이 고패.
그래, 비정한 계책을 이책! 그래, 전장의 승리를 밝게
바로 해답을 내드리지.
적 따위는 내 상대가 아니다. 너 따위!
공과 사는 구분되어야 하는 법.
우리의 대위는 굳건하다. 이것이
바로 해답을 내드리지.
내 속도에 한계가 없다.
좌절감이야! 날 키웠다네.
명을 받들겠나요?
전장의 승리를 밝게 비춰드리지. 이책!
우리의 대위는 굳건하다. 거기!
항상
저거는 역시 지낸 앙금이 쏘이.
계산은 끝났습니다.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와, 이것은 상책이로군요.
공과 사는 구분되어야 하는 법. 정말 그렇게 하실 겁니까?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좋은 바람.
번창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책사에게 사사로운 감정이 무슨 소용이냐.
역시 황금이지.
내 의지는 꺾기.
냉정하게
영을 붙들겠나요?
나의 생은
인도의
그래, 비장한 계책을 펼치지.
버틸만하.
내 속도엔 한계가 없다. 그럼 전황을 보고하라.
좌절감이 날 키웠다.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고자 합니다.
항상 냉정해야 합니다. 승리할 이유만 열 가지입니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죽어라! 샤, 너 따위가! 샤, 너 따위가!
그래,
승리할 이유만 열 가지입니다. 항상 냉
장기전에
좌절감이 날 키웠다.
우리의 대위는 굳건하다.
좌절감이 날 키웠다네.
매복을 보시지요.
책사에게 사사로운 감정이 무슨 소용이냐. 책사에게 사사로운 감정이 무슨 소용이냐.
항상 냉정해야 합니다. 엽!
적 따위는 내 상대가 아니다. 너 따위, 너 따위가 꿰뚫어라.
음, 좋은 바람이 고민이로군요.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천하에 간다.
출진 준비 완료.
덤불.